묵은 시대의 마지막 창이 넘어가고 세상의 모든 질서가 재가 된 자리에서 다음 시대를 열 구원자는 한반도에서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이 예언의 주에는 현대 일본이 낳은 가장 기이하고 신비로운 예언가로 불리는 한 인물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름은 텐리 코우키. 세속에 거의 알려지지 않은 이름이지만 일본 영성계의 일부 흐름 속에서는 새로운 시대의 도래를 알리는 살아있는 경전으로 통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사상적 뿌리는 오모토교에 닿아 있습니다. 오모토교한 19세기 말 데구치 나오라는 한 여성에게 내린 신탁으로부터 시작된 신흥 종교로 서구 문물이 밀려오던 격변의 시대에 일본 전통의 신토 사상과 독자적인 구원론을 결합하여 폭발적인 교세를 자랑했던 종교입니다. 오모토교의 핵심 사상은 다테카의 타테나오시, 즉 세상의 개조입니다. 낡고 부패한 기존의 세계 질서를 모두 허물고 신이 다스리는 이상적인 미륵의 세상을 다시 건설한다는 매우 혁명적인 세계관입니다. 이는 단순한 사회개혁이 아닌 인간의 영혼부터 시작해 사회 시스템, 심지어 자연 질서까지 모든 것을 근본적으로 뒤바꾸는 우주적 대변혁을 의미합니다. 텐리 코우키는 바로 이 오모토교의 비교적 가르침, 그 중에서도 미래의 변화를 읽어내는 신유의 해석과 수련에 일생을 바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교단의 중심인 교토부 아야베나 가메오카의 번화한 시설이 아닌 가메오카의 깊은 산속 작은 암자에서 속세와의 연을 끊은 채 지내왔습니다. 그가 세상과 소통하는 유일한 창구는 그의 지혜를 구하기 위해 험한 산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오는 극소수의 제자들 뿐이었습니다. 그의 예언이 특별한 이유는 오모토교의 전통적인 교리에만 머무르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그는 고대 신토의 자연관, 밀교의 우주론, 심지어 주역의 원리까지 섭렵하여 자신만의 독창적인 예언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그가 말하는 미래는 여러 영적인 법칙들이 교차하며 만들어내는 필연적인 결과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그 필연의 정점에 그는 항상 한반도를 지목했습니다. 혼돈의 시대를 끝내고 새로운 구원의 시대를 열 미륵 구세주가 바로 한국에서 나타날 것이라는 그의 주장은 일본 중심의 세계관을 가졌던 기존 오모토교의 흐름 속에서도 매우 파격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는 왜 자신의 조국이 아닌 한국을 미래 구원의 발원지로 지목했을까요? 그가 남긴 예언의 조각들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지금껏 상상하지도 못했던 거대한 미래의 총사진과 마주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의 예언이 망상인지 아니면 정말로 신의 계시를 받은 자의 통찰인지 판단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그가 과거에 무엇을 보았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예언의 신뢰성은 언제나 과거의 적중률에 의해 담보됩니다. 텐니 코키라는 이름이 세간에 알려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탐구자들이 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이유는 그가 조용히 뱉어낸 몇 마디가 현실 세계에서 놀라울 정도로 파장을 일으키며 실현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예언은 세계 운명을 뒤바꾸는 거대한 사건보다는 시대의 정신적 조류, 즉 영적인 흐름의 변곡점을 정확히 짚어냈다는 점에서 더욱 섬뜩한 정확성을 보여줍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1980년대 후반 그가 몇몇 제자들에게 남긴 말이 있습니다. 동쪽에서 시작된 지혜의 물줄기가 서쪽의 마른 땅을 적실 것이다. 사람들은 눈을 감고 내면에서 신을 찾을 것이며 이는 거대한 돈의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당시만 해도 이 말은 선문답처럼 들렸습니다. 하지만 1990년대를 거치며 서구 사회에서는 명상, 요가, 기수련과 같은 동양의 정신문화가 뉴에이지 운동을 넘어 주류 웰빙 산업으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내면의 평화를 찾는 영적인 활동이 수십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이라고 예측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만 텐니 코키의 말은 정확히 10여 년의 시차를 두고 현실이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일화는 2000년대 초에 유럽의 영성계와 관련이 있습니다. 여러 신비주의 학파와 단체들이 연합하여 만든 판유럽 영성연합이라는 조직이 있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굳건해 보였던 이 연합은 2002년을 기점으로 내부의 이념 갈등 끝에 사실상 와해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텐니 코키는 이 사건이 일어나기 몇 년 전에 유럽에서 온 한 방문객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빌린 빛으로 지은 집은 화려하나 그 기둥은 각기 다른 곳을 보게 되리라. 달빛 아래 형제들이 서로에게 등을 돌릴 때 그 집은 소리 없이 무너질 것이다. 그는 연합의 본질적 한계와 분열의 시기까지 정확히 꿰뚫어 본 것입니다. 가장 흥미로운 대목은 2010년경 시리아 사막지대에서 발견된 정경과 외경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고대 복음서에 대한 그의 예언입니다.
발견되기 약 2년 전에 그는 모래 아래 잠들어 있던 진실의 조각이 드러날 때 사람들은 구원의 이름이 하나가 아님을 알게 될 것이다. 이는 큰 믿음의 까닭을 흔드는 작은 돌멩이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발견된 필사본은 기존 종교의 구원관의 새로운 해석의 가능성을 제시하며 학계와 종교계에 큰 파문을 던졌습니다.
이처럼 텐리 코우키의 예언은 언제나 시대의 영적인 전환점을 향해 있었습니다. 그의 통찰이 과거의 흐름을 이토록 명확하게 읽어냈다면 그가 가장 최근에 남긴 미래에 대한 경고와 인류 구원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는 결코 가볍게 흘려들을 수 없는 무게를 지니게 됩니다. 과거를 맞춘 그의 눈이 이제 일본의 미래와 한반도에 등장할 새로운 구세주, 위대한 성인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텐리 코우키의 시선이 현재와 가까운 미래로 향하면서 그의 예언은 이전보다 훨씬 구체적이고 단호한 어조를 띠기 시작합니다. 그의 첫 번째 경고는 바로 자신의 조국, 일본을 향한 것이었습니다. 과거의 영광과 상처를 모두 품고 반세기 이상을 평화와 번영 속에서 지내온 일본이 이제 새로운 시대를 맞아 다시 한번 거대한 꿈을 꾸게 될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그가 말하는 일본의 야망은 과거의 군국주의적 팽창과는 그 형태가 다릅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일본은 압도적인 기술력, 세계를 매료시키는 독창적인 문화, 그리고 막강한 경제력을 바탕으로 세계의 새로운 리더가 되려는 야망을 품게 될 것입니다. 마치 잠에서 깨어난 거인이 자신의 힘을 깨닫고 다시 한번 세상의 중심에 서려고 하는 것과 같다고 그는 묘사합니다. 전 세계가 경제적, 사회적 혼란으로 방향을 잃고 있을 때 일본은 자신들이 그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강한 확신을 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예언은 표면적으로는 긍정적인 미래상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텐리 코우키는 이 야망의 이면에 드리운 치명적인 어둠을 동시에 경고합니다. 그는 오오모토교의 핵심 가르침인 영적인 개조가 없는 물질적 개조의 위험성을 지적하며 일본의 미래가 바로 그 함정에 빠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다음은 그가 이 주제에 대해 제자들에게 남긴 예언의 일부입니다. 나의 조국이 긴 잠에서 깨어나 빛나는 거인의 옷을 지어 입으려 할 것이다. 그 기술은 하늘에 닿고 그 문화는 바다를 덮을 것이니 세상 사람들이 모두 우러러보리라. 허나 슬프도다. 그 거인의 심장이 비어 있으니 화려한 옷의 무게를 감당하지 못하고 스스로의 발에 걸려 넘어지리라. 영혼 없는 번영은 모래 위에 지은 성과 같으니 파도가 한번 휩쓸면 그 흔적조차 찾을 수 없게 되리라.
여기서 그가 말하는 텅 빈 심장이란 물질적 성공과 세계적인 인정을 향한 갈망 속에서 진정한 영적인 가치와 세계 공존에 대한 성찰을 잃어버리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세상을 이끌겠다는 야망의 근원이 인류 전체를 위한 봉사와 구원이 아닌 자국의 이익과 과거의 영광을 되찾으려는 욕망에 기반할 때 그 힘은 결국 파괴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텐리 코우키는 이 위험한 미래가 일본을 기다리고 있으며 그 거대한 야망이 오히려 일본을 돌이킬 수 없는 길로 이끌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텐리 코우키가 예언한 일본의 미래는 그 야망이 정점에 달하는 순간 가장 깊은 나락으로 향한다는 점에서 비극적입니다. 그가 텅 빈 심장이라 표현한 영적 가치의 부재는 구체적으로 멈출 수 없는 욕심이라는 형태로 발현되어 일본 사회 전체를 서서히 잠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내부의 병증이 외부의 거대한 충격과 만났을 때 일본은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맞이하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그가 말하는 내부의 균열은 눈에 보이는 사회 혼란이나 경제 지표의 붕괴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사회는 겉보기에 더욱 효율적으로 작동하고 부는 특정 계층에 더욱 집중되며 사람들은 더 높은 성공을 향해 끊임없이 자신을 채찍질하는 상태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공동체의 유대감은 사라지고 전통적인 미덕은 낡은 것으로 치부되며 모든 가치가 돈으로 환산되는 극단적인 물질주의가 사회를 지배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오모토교의 관점에서 인간이 신으로부터 멀어지는 가장 위험한 상태, 즉 영혼의 가뭄 상태를 의미합니다. 텐리 코우키는 바로 이 영혼의 가뭄 상태가 일본을 외부의 충격에 극도로 취약하게 만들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의 예언을 들어보겠습니다. 황금을 쫓는 자는 결국 황금의 노예가 되리라. 밖에서 오는 칼을 막을 방패는 단단히 준비하나 안에서부터 썩어가는 심장을 고칠 약은 구하지 못하는구나. 세상의 물결이 바뀌어 거대한 파도가 덮칠 때 가장 화려하고 튼튼해 보였던 배가 가장 먼저 부서지리니 이는 탐욕이라는 벌레가 이미 그 속을 다 파먹었기 때문이라. 이 예언은 일본의 위기가 외부의 적에 의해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문제로 인해 자멸하는 형태에 가까움을 암시합니다. 여기서 거대한 파도는 예측 불가능한 세계적 정세의 변화나 새로운 패러다임의 등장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일본이 과거의 성공 방식과 자신들의 우월성에 대한 믿음에 갇혀서 이 새로운 파도에 유연하게 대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내부적으로 이미 정신적 결속력을 잃어버린 사회는 위기 앞에서 각자 도생의 길을 택하며 쉽게 무너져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텐리 코우키의 예언은 일본의 미래에 대한 단순한 비관론이 아닙니다. 이는 물질적 성취만으로는 결코 인류의 구원에 이를 수 없다는 강력한 메시지이며 진정한 미래는 영적인 각성 위에서만 세워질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그의 예언은 자연스럽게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낡은 시대의 방식이 그 한계를 드러내고 무너져 내린 바로 그 자리에 완전히 새로운 시대의 구세주가 나타날 시기가 임박했기 때문입니다. 하나의 시대가 저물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 거대한 전환기에는 언제나 하늘과 땅이 먼저 그 징조를 드러낸다고 합니다. 텐리 코키는 일본의 그릇된 야망이 스스로를 무너뜨리는 과정 역시 새로운 시대의 성인이자 미륵 구세주가 세상에 나타날 무대와 배경을 마련하는 필연적인 과정의 일부라고 설명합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구세주의 등장은 세상이 완전히 파괴된 후에 오는 것이 아니라 낡은 가치관이 힘을 잃고 사람들이 새로운 진리를 갈망하는 바로 그 순간에 시작됩니다. 그는 미륵이 올 때가 가까워졌음을 알리는 징조들이 이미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다고 말합니다. 다만 이 징조들은 천지가 개벽하는 거대한 재앙의 형태가 아니라 사람들의 내면과 사회의 기저에서 일어나는 조용하지만 근본적인 변화의 형태로 나타나기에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은 사람은 알아보기 어렵다고 합니다. 텐리 코키가 제자들에게 전한 몇 가지 핵심적인 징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오래된 신들이 제단 위에서 침묵한다. 이는 수천 년간 인류의 정신적 기둥 역할을 했던 기존의 종교와 사상, 그리고 권위들이 더 이상 사람들에게 명확한 해답을 주지 못하는 시대가 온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리는 남아있으나 생명력을 잃고 사람들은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며 새로운 영적 스승과 진리를 찾아 헤매게 됩니다. 둘째, 땅 위에 그어진 선들이 의미를 잃는다. 이는 국경, 민족, 이념과 같이 사람들을 나누던 인위적인 경계선들이 점차 희미해진다는 뜻입니다. 세계는 하나의 네트워크로 촘촘히 연결되지만 역설적으로 개인은 더 깊은 소속감을 잃고 방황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국가나 민족이라는 거대 담론에서 위안을 얻지 못하고 나는 누구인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됩니다. 셋째, 아이들의 입에서 잊혀진 지혜가 흘러나온다. 이는 기성세대가 쌓아올린 물질주의적 가치관에 대해 젊은 세대가 근본적인 회의를 품고 오히려 더 본질적이고 순수한 가치를 추구하게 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른들이 잊고 있던 공존, 생명, 평화와 같은 원초적인 지혜가 아이들의 목소리를 통해 다시 세상에 울려 퍼지기 시작합니다.
텐리 코키는 이 징조들이 바로 새로운 시대를 맞이할 준비가 되었음을 알리는 신호라고 말하며 다음과 같은 예언을 남겼습니다. 구원의 시대는 폭풍 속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지극한 고요함 속에서 온다. 가장 큰 목소리가 힘을 잃고 가장 작은 속삭임이 사람의 마음을 울릴 때 메마른 땅에서 샘이 솟듯 새로운 성인이 홀연히 우리 곁에 모습을 드러낼 것이다. 그의 예언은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으로 향합니다. 그 샘은 과연 어느 땅에서 솟아오를 것인가? 텐리 코키의 예언이 일본의 영성계에서 특별하고 때로는 이단적이라까지 여겨지는 이유는 그가 지목한 구원의 땅이 바로 바다 건너 한반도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제자들이 그 이유를 물었을 때 그는 언제나 동양 고대의 지혜가 담긴 경전 주역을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는 모든 것은 이치를 따를 뿐이다라며 구세주가 한국에 출현하는 건 역시 정해진 하늘의 섭리라고 설명했습니다. 그가 근거로 삼은 것은 주역의 8괘 중 하나인 간입니다. 간은 방위로는 동북방을, 자연물로는 산을, 그 작용으로는 멈춤을 상징합니다. 텐리 코키는 다가오는 미래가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이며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모든 관성과 흐름이 일단 완전히 멈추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멈춤의 에너지가 영적으로 가장 강하게 응축된 곳이 바로 동북방의 간방, 즉 한반도라는 것입니다. 그의 해석에 따르면 한반도는 지정학적으로 대륙 세력과 해양 세력이 부딪히는 거대한 힘의 각축장이었습니다. 이 충돌 속에서 한국은 수천 년간 멈춤 없이 외세의 침략과 내부의 분열이라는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텐리 코키는 이 고난의 과정을 시련으로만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 모든 고통의 과정이 한반도의 땅과 그 민족의 영성을 정화하는 거대한 불꽃의 역할을 했다고 말합니다. 수많은 슬픔과 한을 눈물로 씻어내는 과정을 통해 한국은 세상의 어떤 민족보다 더 순수하고 강인한 영혼을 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예언은 오모토교의 세상의 개조 사상과 맞물려 더욱 깊은 의미를 갖습니다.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기운이 모였다가 흩어지는 동북방, 그곳에 산처럼 멈추어 선 땅이 있다. 그 땅은 수천 년의 슬픔을 스스로의 눈물로 씻어냈으니 세상에서 가장 아픈 땅이 되었기에 역설적으로 가장 위대한 새 생명을 품을 수 있는 자궁이 되었노라. 모든 낡은 시대의 흐름은 그 땅 앞에서 멈추고 새로운 시대의 첫걸음 또한 바로 그 땅에서 시작되리니 이것이 바로 하늘의 이치다.
이 예언은 한국이 겪은 고난의 역사를 미래의 구원을 위한 필연적인 과정으로 재해석합니다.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가장 밝은 빛이 태어나듯 가장 극심한 고통을 겪은 땅에서 인류 전체를 구원할 새로운 희망, 위대한 성인이자 구세주가 탄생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텐리 코우키의 예언은 마침내 그 구원자의 구체적인 모습으로 향합니다. 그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우리 곁에 나타날까요? 텐리 코우키의 예언이 한국이라는 땅을 지목한 뒤 마침내 그 마지막 시선은 그곳에 나타날 한 명의 위대한 성인, 즉 다음 시대의 미륵 구세주에게로 향합니다. 그가 과연 어떤 인물일지에 대한 묘사는 텐리 코우키의 예언 중에서도 가장 신비롭고 함축적인 부분입니다. 그는 구세주의 모습을 마치 한 폭의 동양화처럼 구체적인 형상보다는 그 인물이 지닌 기운과 본질, 그리고 역할을 통해 묘사하고 있습니다. 첫째, 그의 출신과 배경에 대하여 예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왕의 가문에서 나지 않으며 거대한 부를 쌓은 집안의 자식도 아니다. 그는 가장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자라나 세상의 모든 기쁨과 슬픔을 온몸으로 겪을 것이다. 그러하기에 그는 가장 높은 자리에 앉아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아니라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여 상처 입은 자들을 일으켜 세우는 진정한 구원의 왕이 되리라. 이는 그가 기존의 사회적, 경제적 권력 기반 없이 오직 스스로의 깨달음과 능력만으로 세상의 지도자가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둘째, 그의 외적 모습과 기운에 대한 묘사는 더욱 독특합니다. 그의 눈은 시작과 끝을 모두 본 자의 눈이요, 그의 침묵은 천 개의 경전보다 깊으리라. 사람들은 그의 화려한 옷이나 외모가 아닌 감출 수 없는 내면의 빛을 보고 그를 알아볼 것이다. 자세히 들여다보라. 그의 왼손에는 북두의 희미한 흔적이 별처럼 새겨져 있으리니 이는 하늘의 뜻을 지상에 펼치기 위한 약속의 징표다. 여기서 북두의 흔적은 그가 천명을 받은 인물임을 상징하는 매우 구체적이고 독특한 예언입니다. 셋째, 그의 지혜와 능력에 대한 예언은 기존의 관념을 뛰어넘습니다. 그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지 않으나 모든 종교의 근원을 꿰뚫을 것이며 새로운 학문을 내세우지 않으나 세상 모든 지식에 막힌 곳을 뚫으리라. 유불선의 가르침이 그에게서 하나로 합쳐져 새로운 진리로 태어날 것이다. 그의 힘은 사람을 복종시키는 힘이 아니라 스스로 깨어나게 하는 힘이다. 굳게 닫힌 마음의 문을 열고 잠든 영혼을 깨우는 것이 그의 구원 방식이다.
이 예언들이 가리키는 구세주는 초월적인 능력으로 기적을 행하는 신적인 존재라기보다는 인간의 몸으로 가장 깊은 깨달음을 얻어 인류 전체의 영적 진화를 이끌 각성한 인간의 원형에 가깝습니다. 바로 이러한 특징 때문에 텐리 코우키는 이 위대한 성인을 알아보는 것은 눈이 아니라 영혼의 몫이라고 강조합니다. 그의 등장은 이미 예고되었으며 한국의 미래는 이 한 사람의 출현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게 될 것이라고 예언은 말하고 있습니다. 텐리 코우키가 예언한 한국에 등장할 구세주, 그 위대한 성인의 모습은 결국 한 명의 영웅이 세상을 구원하는 이야기가 아님을 보여줍니다. 그의 등장은 인류 전체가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진화하는 거대한 영적 변혁의 시작점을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그가 가져올 미래는 물질적 풍요나 기술적 유토피아가 아닌 인간 내면의 신성이 깨어나는 정신적 각성의 시대입니다. 그의 구원 방식은 가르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믿으라고 강요하는 대신 스스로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법을 알려줄 것입니다. 그의 말과 행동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어 스스로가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지를 깨닫게 하고 각자의 삶 속에서 진정한 사명을 찾도록 이끌 것입니다. 한 사람의 완전한 각성이 수많은 사람들의 동시적인 각성을 불러오는 영적인 공명 현상. 이것이 바로 텐리 코우키가 말한 새로운 시대의 구원 방식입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발원지가 바로 한국이 될 것이라고 예언은 말합니다. 수천 년의 고난을 통해 영적으로 정화된 땅, 한국에서 시작된 새로운 진리의 물결이 퍼져나가 인종과 종교, 이념의 벽을 넘어 인류를 하나로 묶는 정신적 구심점이 될 것입니다. 이는 정치적, 경제적 패권의 이동이 아닌 영적인 중심축의 이동을 의미합니다. 한국의 미래는 부강한 나라가 되는 것을 넘어 전 인류의 정신적 스승 국가가 되는 길을 걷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텐리 코우키의 예언은 절망적인 미래에 대한 경고로 시작하여 인류 구원이라는 희망의 메시지로 끝을 맺습니다. 낡은 시대의 질서는 자신의 욕망의 무게를 이기지 못하고 무너질 것이나 그 폐허 속에서 새로운 시대의 씨앗은 이미 싹을 틔우고 있습니다. 그 씨앗은 바로 한국 땅에 나타날 한 명의 성인이자 동시에 우리 모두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가능성일지도 모릅니다. 그가 남긴 마지막 말은 이 모든 예언의 의미를 되새기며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를 알아보는 것은 빛나는 눈이 아니라 깨어있는 영혼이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를 주시하라. 세상에서 가장 침묵하던 영혼이 마침내 하늘과 땅의 노래를 부르기 시작할 때, 그때가 바로 새로운 시대가 문 앞에 이르렀음을 알라. 시청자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한국의 미륵구세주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서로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